오늘 우리 대광콰이어 은혜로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광콰이어를 위해서 큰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휘하시는 장로님은 교대 근무신데 잠을 얼마 어찌 주무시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늘 섬겨주시는 귀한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가득하길 바랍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충만하기를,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 말은 원래 손자병법 모공편에 나오는 표현인데 잘못 인용된 말입니다. 원래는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유명한 구절 뒤에 두 구절이 더 나오는데요. 어, 부지기, 부지피 부지기, 매전필패, 어, 부지기, 부지피 이지기, 일승일부, 어, 이렇게 나오는데, 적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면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적을 모르고 나를 모르면 싸움을 할 때마다 반드시 위태롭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영적 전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됩니다. 지피지기, 뭘 알아야 되냐면 우리의 승리를 알아야 됩니다. 한 번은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밀라노 코르티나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지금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경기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전후반 구십 분을 다 뛰고 나서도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중간에 뭐 타임을 하거나 무슨 교체 상태가 있을 때 그 시간들을 고려해서 추가 시간이 주어지는데 많게는 십 분 이내, 또 적게는 사, 오 분가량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주전 선수가 경기를 잘해서 이 게임 스코어가 삼십 대 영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점수로 추가 시간이 주어진 거예요. 추가 시간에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감독이 전술을 구상하면서 주전 선수를 보호하기 위해서, 또 아니면 후보 선수에게 출전 기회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미 이긴 경기니까 투입시키는 경우들을 봅니다. 아무리 못해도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입니다. 딱 이런 상황이 지금 우리의 영적인 신앙생활의 모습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미 주전 선수로 다 뛰어노셨습니다. 이미 뒤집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이겨놓으신 겁니다. 우리는 후보 선수인데 이제 교체 투입이 된 것이죠. 우리가 좀 실력이 부족해도 이 경기의 승패는 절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그리스도의 승리를 무너뜨릴 수 없기 때문이죠. 마귀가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 해도 도저히 뒤집을 수 없는 게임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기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긴 거나 마찬가지인 경기를 왜 계속해서 싸워야 되는가? 여러분, 왜 할까요? 왜 주님은 우리에게 이 경기를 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주님이 이루신 이 최후의 승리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출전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벤치에 앉아서 주전 선수가 열심히 뛰는 장면보다 우승 트로피를 함께 받는 것이 아니라 힘들더라도 함께 뛰고 그 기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한 팀이 되면 영적 싸움의 승리는 반드시 우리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대가 누구입니까? 십일 절에 보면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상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지피지기. 선수가 출전을 하기 위해서 컨디션을 점검하듯이 우리가 지금 마주한 영적 싸움에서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뛸 소속팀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교체된 선수가 자기가 어디다 공격해야 할지도 모르고 상대 골문이 아니라 자기 골대를 향해서 공을 계속 몰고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기가 찰 노릇 아닙니까? 자기, 자기가 지금 공격해야 될 장소를 정확히 아는 것이 이 선수의 어, 임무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어디로 공을 몰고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계속 자기 그 골대를 향해서 간다면 정말 이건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주 안에서 정확하게 우리의 팀 소속을 알라는 것이죠. 주 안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건해지라고 말씀합니다. 교체될 선수가 어디가 아픈다든지 어딘가 부상이 생겼다고 하면 제대로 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강건하라는 말이 우리의 신체적인 강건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신분이 이미 승리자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래서 주 안에서 강건해져야 됩니다. 이거를 종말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미 궁극적인 전쟁의 승리를 얻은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이미 최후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라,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기가 중요한데 하늘에 함께 앉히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seated, 이미 앉혀진 상태예요. 미래 시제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인데 우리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하면 최후의 승리자들, 하늘에 함께 앉은 자들이다 라고 승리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면 최종 승리를 얻은 자들, 이미 하늘의 그 자리를 얻은 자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손 놓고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마귀를 대적하라라는 것입니다. 대적하라는 말이 감정적으로 불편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마귀를 대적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를 대적하라는 이 명령을 저와 여러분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싸움의 현장으로 우리를 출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실은 창세기부터 이미 예고된 말씀입니다. 소위 원복음이라고 불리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미 사단 마귀를 깨뜨리고 부수셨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십자가의 고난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창세기에서 이 싸움이, 마귀와의 전쟁이 예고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부활로 이미 이겨놓은 이 전쟁, 그러나 아직 종전되지 않는, 이미 끝나버리지 않는 이 영적인 전쟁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사이를 살아가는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주 안에서 최후 승리를 얻어서 하나님의 하나, 하늘에 함께 앉은 자들, 이미 얻은 승리를 보장받은 자들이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놓인 영적인 상태, 영적인 전쟁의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교체 선수로 나온 선수가 부지런히 경기장을 뛰어다녀야 됩니다. 수비도 하고 공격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미 앞서 살펴보았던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방어하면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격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경기장 삼아서 달려야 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이겨놓은 싸움에서 우리가 믿음을 잘 간직하기만 하면 주님과 함께 승리의 트로피를 함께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가 치르게 될 영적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평안하게 목조, 목가적인 그 상으로 우리에게 부르지 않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합니다. 또 디모데후서 사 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바울은 자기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선한 싸움을 싸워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정말로 영적인 전투를 벌이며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대적 원수 마귀의 공격이 집요하고 교활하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는 배고픈 사자를 의미합니다. 배부른 사자는 먹잇감이 지나가도 가만히 있습니다. 그런데 배고픈 상황은 사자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가끔 티비에서 동물의 세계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 이 사자들은요, 떼로 몰려다닙니다. 특히 암사자들은 떼로 몰려다녀 그렇게 사냥을 합니다. 배고픈 상, 맹수가 얼마나 맹렬하고 또 집요하게 사냥을 하던가요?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사단이 그렇게 성도들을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있던가요? 아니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기만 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려면 뭐가 살아 있어야 될까요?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뭐가 살아 있어야 될까요?
기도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날마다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설교의 대가로 알려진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대답을 했답니다. 어떤 사람이 스펄전 목사님 교회에 와서 목사님, 목사님 섬기는 교회는 어떻게 이렇게 예배가 살아있습니까? 어떻게 역동적인 복음의 능력들이 이렇게 나타납니까? 물었더니 스펄전 목사님이 그 사람을 손잡고 교회의 기도실로 이끌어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도실을 열어 보이면서 바로 이게 비밀입니다 그랬답니다. 스펄전 목사님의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여러분, 이, 이 스펄전 목사님이 목회했던 사역의 비밀이 바로 교회 기도실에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도 예배를 위해서 중보하는 우리 교회 중보 기도팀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왜 은혜로운 교회일까요? 바로 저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기도의 사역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먹는 물도 수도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배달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수도관이 뭔가 지저분한 찌꺼기로 꽉 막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도관을 통해서 흐르는 물이 시원하게 콸콸 쏟아져야 되는데 졸졸졸, 아니 그 정도도 아니고 악취가 나는 물이라면 그 얼마나 심각한 문제이겠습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시원하게 공급하는 통로가 돼야 되는데, 기도할 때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텐데, 죄라는 이물질이 하나님과 연결된 관에 꽉 들어차 있다면, 뭔가 불편한 죄악들의 모습이 거기에 이물질로 끼어 있다면 물을 틀어도 기도를 해도 거기에 악취가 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라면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여러분이 하는 섬김과 봉사 귀합니다. 그러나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이 꽉 막혀 있는 상태라면 여러분 봉사와 헌신을 열어도 거기에 악취가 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섬김과 헌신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기도로 성령 충만함으로 능력의 통로가 열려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그 연결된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점검하고 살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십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힘이나 능력이나 강건이 거의 비슷한 뜻입니다. 이 짧은 구절에서 반복해서 말씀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파워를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힘, 파워 아닙니까? 성도가 이 능력을 가지라면 세상에서 영적인 전투를 넉넉하게 너끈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파워가 없으면, 영적인 파워가 없으면 세상에서 늘 쓰러지고 낙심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입니까? 라는 책으로 알려져 있는 이 남미 아르헨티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그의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맞는 이야기입니다. 한가하게 배 위, 바다 위를 떠도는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 전투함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이죠. 사단이 왜 우리를 공격할까요? 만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의 모욕과 조롱을 듣고도 왜 가만히 있었습니까? 싸워봐야 상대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체급이 벌써 다르기 때문에 그 기세에 눌려서 꼼짝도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단의 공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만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덤벼드는 것입니다. 세상에 취해 살고 영적으로 빈곤한 상태이면 사단은 우리를 만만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힘과 능력을 가지고 강건하여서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 있는 상태면 덤벼들지 못합니다. 설령 덤벼들더라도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굴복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영적인 힘이 없으면 세상 것들을 자꾸 붙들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명예를 교회 안에서도 자랑하려고 하고 교회 안에서도 물질을 뽐내고 드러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세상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진열될 때 교회는 영적인 힘을 잃고 말게 될 것입니다. 사울이 뭐라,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 바울의 고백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파워의 비밀인 것입니다. 여러분, 문이 잠겨 있을 때 자물쇠에 꼭 맞는 열쇠를 꽂아야 문이 철커덕하고 열립니다. 이처럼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하늘의 문을 열려고 하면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번쩍번쩍한 열쇠를 들고 와도 그 문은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그것이 금붙이로 만들어진 것이라 할지라도 결코 하늘의 문은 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하늘의 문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만났을 때 어떤 고백을 합니까? 삼 장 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영적인 파워의 비밀인 것입니다.
미국의 어떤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교인들은 점점 줄어들고 재정적인 어려움도 가중이 되어서 아주 힘겹게 힘겹게 교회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 밑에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석유를 탐사하던 팀이 인근 지역을 조사하다가 교회 바로 밑에 유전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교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생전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사람들이 막 교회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교회 자리가 막 부족합니다. 회의를 하는데 전도하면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배를 어떻게 하면 더 은혜롭게 드릴 수 있는가, 우리 교회에 어떤 봉사자가 필요한가, 이런 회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어디로 옮겨서 유전을 팔아서 교인 수대로 나누는 그런 이야기를 회의 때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유전의 개발의 주체는 누가 해야 될 것인가, 장로님들이 해야 된다, 뭐 이런 이 회의만 교회가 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가 큰 혼란에 빠지고 이전보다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 곳이지 유전이 필요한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을 뒤엎을 영적인 능력이 필요한 곳이지 재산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이 예수님의 능력보다 영적인 힘보다 더 크게 부각되면 교회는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잘 회복되고 성장하려면 영적인 능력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아야 되고 우리를 가로막는 장벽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부르는 찬양에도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주술가들이 오는 중얼중얼 외우는 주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기 빠진 군인들이 부르는 군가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그 군인들이 군기가 빠지면 그 군가를 어떻게 부르냐면 트로트처럼 부릅니다. 질질 끌어냅니다. 어떨 때는 힘이 없어서 동요처럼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군기가 바짝 든 군인들은 군가를 부를 때마다 그들의 사기가 충전이 되고 상대를 제압하는 위력을 갖는 그런 노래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무기력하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한다면 마치 바람 빠진 자동차 타이어 마냥 굴러갈 때마다 소음이 생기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람 빠진 타이어로 이렇게 주행하면 어떻게 합니까? 무슨 이상한 소리 나지 않던가요? 여러분, 교회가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면 운행하면 할수록 문제가 생겨지고 망가지게 됩니다. 군기가 바짝 든 군인처럼 그 옆을 지나가기만 해도 그 강력함이 느끼는 영적인 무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속의 도시에서 여러분 무엇으로 무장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경건과 거룩이 우리의 전신갑주가 되고 우리가 전신갑주로 무장이 되어서 사단이 주눅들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볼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무장해제시키는 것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온갖 거짓과 술수가 난무하고 미움과 증오가 이 땅의 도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음란과 폭력이 지뢰밭처럼 깔려있는 이 세상에서 오직 예수님의 능력만을 붙들고 거룩과 경건으로 무장되어서 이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 대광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하고도 성도들의 말 한마디 때문에 치명상을 입고 한순간에 무너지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덤덤하게 무방비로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그냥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그런 믿음으로 어떻게 마귀를 대적하며 살아갑니까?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로 우리의 삶의 힘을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커버링 일곱 번째 시간인데 결론입니다. 기도 생활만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넘지 못할 산이 없고 건너지 못할 강이 없을 것이고 통과하지 못할 시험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우리의 삶에 담대함이 생겨납니다. 기도로 무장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무장되어 있으십시오. 결론적으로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왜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말씀합니까? 이 악한 세상에서 능히 대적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쓰러지지 않고 서기 위함이라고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견고하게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피하지 말고 도망치기 위함이 아니라 서 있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히신 것은 우리를 숨겨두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커버링, 우리를 덮으시는 것은 전투복입니다. 우리를 은폐하기 위한 보호막이 아니라 우리가 대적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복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맞서 싸우시고 견고하게 서 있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마귀에게 도망치는 교회가 아니라 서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혼이 마르지 않고 풍부한 능력의 상수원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관을 항상 연결시켜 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그 관을 연결시켜 놓기만 하면 그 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능력을 배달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 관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 관이 막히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해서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주의 교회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 안에서 강한 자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악한 사탄을 능히 대적하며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날마다 입혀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깨어 일어서겠습니다. 그동안 나태해짐으로 넘어져 있던 우리의 신앙을 다시 흔들어 깨우겠습니다. 믿음으로 굳게 서서 영적인 무장을 통해서 마귀를 대적하며 싸우겠습니다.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온갖 거짓과 폭력과 음란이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강력한 주님의 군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한 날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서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승리를 누리는 영적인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덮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